네, 이번 영상은 캐릭터 점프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니티 플레이어 컨트롤 스크립트를 열어주시고요. 열어주셨으면은 캐릭터 이동했던 그 기능은 업데이트 함수에 넣어놨을 겁니다. 여기에 추가로 저희는 점프 기능을 만들 거예요. 먼저 점프 기능을 만들기 전에 저희는 다시 유니티로 돌아와서 이 캐릭터 object에 두 개의 component를 추가를 할 겁니다. 자, Add Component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먼저 Box Collider 2D라는 component를 추가해 주시고, 그 다음에 Rigidbody 2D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component 2D, 그 다음에 Rigidbody 2D 이렇게 두 개의 component를 추가를 했는데요. 먼저 Box Collider component는 object의 충돌 처리를 담당하는 component고요. Rigidbody는 object의 물리 연산을 담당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먼저 실행을 해보면요. 보시다시피 object가 떨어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떨어지는 그 효과, 그것은 Rigidbody에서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Rigidbody에 gravity scale이라는 변수가 보이실 겁니다. 이 gravity scale에 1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0으로 맞추면은 우리가 우주에서 볼 수 있는 무중력 상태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캐릭터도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자, 이것을 저희는 어떻게 구현할 거냐면요. 먼저 Box Collider Rigidbody component를 추가했으면은 우리는 이 스크립트에 Rigidbody라는 component를 이용해서 점프 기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 새로운 게 나오는데 한번 따라해 봅시다. 일단 Rigidbody를 사용할 거니까 자료형으로 Rigidbody 2D라는 rigid body 2D 라는 자료형을 사용할 거고요. 자, 우리 그 다음에 이거를 rigid로 변수 이름을 선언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rigid body 2D도 하나의 자료형이 될 수 있구나. 저희가 전에 봤듯이 int, float, bool, 그 다음에 string 이렇게 4개의 자료형을 알아봤는데 rigid도 자료형 하나의 자료형이 될 수 있구나 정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추가를 할 것은 점프 기능을 자, 이렇게 여기까지 알아봤으면은 자, 선언을 했으면은 이제 점프 기능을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프 기능을 저희는 X키로 구현을 할 건데요. 그래서 input 그 다음에 코드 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rigid를 사용할 건데요. 자, 이 보시면은 여기 다시 돌아와서 유니티로 돌아와서 보면은 player control이라는 스크립트 component가 있고요. Rigid라는 component가 있어요. 저희는 지금 player control을 만들고 있는데 근데 저희는 rigid body라는 component를 사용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다른 component를 빌려 쓰고 싶은 거죠. 이런 기능은 get component라는 기능을 사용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Rigid body 2D.
자, 이런 기능을 사용합니다. Get component rigid body 2D. 자, 원래 여기에는 앞에 game object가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자, 하나하나씩 해석해 보면은 game object 이렇게 G가 소문자이고 G가 소문자인 game object, 이것은 이 스크립트, 이 component를 가지고 있는 object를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player control을 가지고 있는 object라는 거죠. 그 말은 즉슨 다시 유니티로 돌아오면은 player control을 가지고 있는 object, 그래서 로봇 object가 되겠죠. 사실 이게 생략되어 있는 것입니다. 생략하셔도 되고 생략을 안 하셔도 됩니다. Game object 안에 이 get component를 사용해 가지고 rigid body 2D를 사용하겠다 라고 선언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에 점을 입력을 해주시면은, 자, 점을 입력을 해주시고 추가로 한번 붙여나가 봅시다. Add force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자, add force란 힘을 더 가해주는 겁니다. 가해주는 함수를 얘기하는 거고요. 저희는 위로 힘을 object에 위에 힘을 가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벡터 3 up을 이용해서 저희는 구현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force mode 2D 점 impulse. 자, 그래서 저희는 여기까지 입력을 완성해 주셨으면은 add force는 힘을 더해주는 건데요. 그러니까 저희는 점프를 만들 거기 때문에 위로 힘을 줘야겠죠. 근데 그 위에 주는 힘을 순간적으로 가해준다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문제가 아마 생길 건데요. 자, 왜 그런지 일단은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서 그 문제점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지금 점프를 구현을 했습니다. 자, 점프를 구현했는데 지금 계속 올라가시는 게 보이시나요? 지금 Y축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gravity scale을 1로 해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지금 살짝만 힘을 줘도, 네, 보이시나요? 네, 살짝만 힘을 줘도 확 튀어나가게 지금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값을 저희가 조절해 줄 필요가 있는데요. 자, 저희는 지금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좀 더 코드를 수정해 볼 건데요. 일단은 뭐가 문제냐면은 time, delta time을 안 넣어줘서 그런 것입니다. 자, 넣고 안 넣고의 차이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X 버튼을 눌렀는데 잘 되지 않죠. 이것은 지금 중력의 힘이, 지금 중력의 gravity scale, 중력의 힘이 점프하는 힘보다 더 크기 때문에 계속 내려가는 것인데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delta time 플러스 저희는 예를 들어서 10 정도 해볼까요? 10 여기에 추가로 곱하기 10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0.0f를 넣어줘서 한번 작동이 되는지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잘 작동이 안 되네요. 뭐가 문제일까요? 한번 gravity scale을 0.3 정도 한번 줘보고 네, 0.3 정도 주니까, 자, gravity scale을 0.3 정도 주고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한 10점, 네. 뭐 살짝 이 object가 위로 올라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렇게 화면 바깥으로 넘어가지 않게끔 저희가 조절해주면 되니까 뭐 이 정도 스피드면은 점프 속력과 중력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구현을 해봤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입력을 하셨으면은 이제 조금 수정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숫자들이 보이시죠? 저희가 속력 좌우 이동했을 때 할 수 있는 그 5.0F, 그 다음에 점프에 사용했던 10.0F, 이거를 저희는 스피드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겠지만 나중에 코드가 길어지면은 이걸 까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변수 선언을 해볼 겁니다. 이거를 변수로 만들 건데요. 그래서 이거를 스피드라는 변수를 만들 거예요. 자, 이거는 float라는 실수로 저희가 선언을 할 거고요. 이거를 5.0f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5.0f를 스피드로 대체를 하면은 똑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스피드 5.0f를 그대로 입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5.0f, 5.0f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10.0f, 뭐 그냥 그대로 두셔도 되겠지만 이것도 한번 변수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실수인 float를 사용하고요. 이거를 점프 speed로 합시다. 점프 스피드 10.0f로 바꿔주신 다음에 이거를 점프 스피드로 바꿔줍시다. 자, 여기까지 완성이 되셨으면은 잘 작동이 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일단 점프 기능, 자, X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는 화면에 넘어가긴 하지만 뭐 살짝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나중에 차근차근 처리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는 지금 이 떨어지는 것을 저희는 지금 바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바닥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Asset 폴더에 들어가셔서 뭘로 해볼까요? Asset 폴더로 들어가셔서 바닥으로 만들 수 있는 sprite를 한번 찾아봅시다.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네요. Glass2라는 sprite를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거를 game view, scene view에다가 옮겨 주시고요. 이거를 일단 쭉 한번 늘려 봅시다. 자, 이렇게 바닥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Box Collider 2D, 이 Glass2라는 object에 Box Collider 2D로 component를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rigid body를 넣어주셔도 상관이 없는데 웬만해서는 넣지 말아주세요. 왜냐면은 rigid body 2D를 넣으면은 이것도 같이 이 glass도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일단은 저희는 바닥은 Box Collider 2D만 넣어주시고요. Rigid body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지금 이 로봇 object랑 이 glass object가 지금 서로 맞붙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scene view로 들어와 보시면은 자, rigid, 자, 로봇 그 object랑 glass object랑 이렇게 맞닿아 있는 면이 있습니다. 이것이 box collider 영역에 서로 맞붙어 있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box collider가 아까 얘기했듯이 충돌 처리를 담당하는 기능인데 지금 충돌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지금 이 로봇 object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이 바닥, 이 glass object랑 충돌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is trigger를 누르면은 충돌 효과는, 물리적인 효과는 일어나지 않고 box collider is trigger 지금 보시면은 is trigger 기능이 그 is trigger를 한 기능과 is trigger를 푼 기능이 차이가 있는데요. Is trigger는 충돌 감지 기능을 하는데 물리적인 연산을 하지가 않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플레이어 카트라이더를 예시로 is trigger의 예시는 그 카트라이더의 이 아이템 박스를 예시로 들 수 있는데요. 플레이어랑 이 아이템 박스랑 부딪히면은 플레이어나 뭐 아이템 박스가 이렇게 뒤로 물려나는 충돌이 돼가지고 뒤로 물려나는 것이 아닌 부딪혀서 이 아이템 박스가 충돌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체크를 하고 아이템을 만약에 충돌을 했으면은 아이템을 주기만 하고 어떤 물리적인 효과는 하지 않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 박스처럼 is trigger는 물리 연산을 하지 않지만 충돌 감지 기능을 하는 그런 기능을 사용할 때, 그런 뭐 효과를 보고 싶을 때 사용을 합니다. 자, 되셨으면은 그래서 box collider의 is trigger의 기능에 대해서 좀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저희는 완료가 됐고요. 자, is trigger를 glass에 is trigger를 풀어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완성이 되셨으면은 잘 작동하신 겁니다. 예, 뭐 한번 조작을 해보면은 뭐 괜찮은 것 같네요.
약간 위로 올라가는 것을 저희는 나중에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완료가 됐고요. 그래서 저희는 점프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보았습니다. 아참, 그리고 왜 이거를 왜 사용했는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자, 우리가 변수 선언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 getComponent rigidBody 2D 이거를 뭐 그대로 사용해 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거를 뭐 다음에 구현할 때도 이렇게 getComponent 2D, 저기 rigidBody 2D 이렇게 사용해서 뭐 다른 걸 뭐 구현하고 싶으면은 뭐 이렇게 작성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좀 귀찮잖아요. Get component rigid body 2D 이렇게 일일이 작성해 주는 게 힘들기 때문에, 뭐 귀찮기 때문에 여기 start 함수, 이 start 함수에 저희는 rigid 라는 변수를 선언하고요. 여기에 get component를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rigid body 2D, 그 다음에 함수, 여기 함수니까 여기 괄호까지 쳐주시면은, 자, 이렇게 rigid body에 rigid body 2D 이 get component를 저희는 rigid로 정의를 해준 겁니다. Rigid라는 변수 안에다가 넣어준 거고요. 이거를 지우고 rigid라고 표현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 rigid는 곧 이 get component의 rigid body랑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다음에 작성할 get component rigid body 2D 이렇게 작성하지 말고 저희 앞에 선언 앞에 저희는 정의를 내렸으니까 rigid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변수 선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그래서 일단 말씀드릴 거는 두 가지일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저희는 지금 box collider랑 rigid body 이 두 가지 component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rigid body의 add force라는 함수를 알아보았습니다. Add force는 힘을 가해주는 함수인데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거는 이 add force는 rigid body의 안에 있는 함수입니다. 근데 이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rigid body 2D라는 component를 불러와 봐야 되는데, 그래서 다른 component를 불러올 때는 get component를 사용한다. 이 정도만 이해하셔도 충분히 잘 따라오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는 점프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